김치. 웃겨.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나만 보이네? 모르겠다.
진짜 나도 잘 못 찍어.
조금 붙여본다.
조금 거리가 있어 보였다. 부끄럽, 부끄럽.
화면을 가리면 그냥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이렇게, 이렇게. 그거는 약간 구사회생 약간 그런 거 아니야?
너무 웃기지 않아?
어. 나 다시.
이제 옷을 갈아입을 차례야.
고데기하고.
짠!
개 귀여워.
딱 저기 한가운데 집 짓고 살면 너무 좋겠다. 춥겠지? 그리고 바닷바람. <laughs> 산들바람에.
귀엽, 귀엽. 넘네, 넘네. <laughs> 야, 차 지나가는 것도 너무 예쁘다.
그래? 너 되게 감수성이.
예쁘다.
5,500원. 이만큼에.
밤이 블렌드.
뭐? 가게 이름은 안 봤네.
이름이 그런 것 같아.
나 여기 써 있었는데? 밤이 아일랜드야.
아, 밤이 아일랜드.
B는 어디에 있었어? <laughs>
B랑 S 합쳐서 B로 갔어. I랑 S 합쳐서. 야, 완전 예뻐. 그치? 진짜 싫어.
여유로운 모습.
하나도 안 여유롭지만.
핸드폰 날아가겠다. 야, 동영상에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겠다.
괜히 가지고 올라왔나 봐. 먹지도 못할 거.
눈에 보여.
<laughs> 내 눈엔 보이는데. 여긴 안 보이는, 아, 보인다.
있다, 저기. 그치? 나도 알아볼 수 있겠지? 근데 별로 깜짝 느낌이 안 들지?
되게 약간 요 앞에서.
그지? 근데 안 보이네. 또 뭐 그려?
또?
왜 이렇게 형광으로 나오는 거야?
<laughs>
충분한 거 확실해? 괜찮아.
햇. 귀엽다, 진짜.
자, 이거는 여기. 세화, 바다. 요거는 용눈이 오름.
어, 맞아.
요거는 귤. 용눈이 오름에서 바람 맞고 폭탄된 우리.
이호영.
이호영. <laughs> 닮았다.
어?
닮았다, 호영이랑.
너 효영이한테 얘기한다. <laughs>
다른 반 애들이 더 날 좋아한다. 이런.
다른. 이거 이거 샀고. 오늘의 소비입니다.